잘 모를 수 있는데 지금 현 시점에서 전국에서 가장 유명한 곳이 창원입니다. 진해 군항제 때문에 군항제는 들어봤죠? 벚꽃이 만개하는 곳. 진해가 창원시에 있는 조그만 도시입니다. 그리고 지금 가면 꽃이, 벚꽃이 만개했습니다. 자, 그런 곳에 가봤고, 오늘 첫 시간에 제가 이야기할 것은 우리가 왜 소프트웨어를 신경 써야 되고 왜 이게 중요한가 이런 이야기를 한번 이제 풀어볼까 합니다. 우리가 결국 배우게 될 것은 프로그래밍을 하는 것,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걸 배우게 됩니다. 그럼 그게 무슨 의미가 있고 왜 중요한가 이런 이야기를 할 겁니다. 자, 오늘 아침에 자동차 타고 이렇게 왔을 거예요. 그러면 자동차에 이렇게 핸들이 있는 거, 핸들 역할이 뭐예요?
아니, 없어요. 어떻게 해요, 이거?
핸들의 역할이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 차가 오른쪽으로 가고,
배터리 없어. 없어도 되나?
없으면 안 되죠.
지금 안 배터리 빼와야지.
이렇게 왼쪽으로 돌리면 차가 왼쪽으로 가죠. 이렇게
충전 좀 시킬까요?
어려운 용어로 조향장치,
지금 녹화 안 해도 돼요? 지금 녹화 안 해도 돼요?
아, 지금 조금 하고 끊고.
핸들 이렇게 보면 돼요. 내가 이야기하고 싶은 게 이거예요. 핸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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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면 바퀴가 이렇게 돕니다. 그래서 차가 왼쪽으로 이렇게. 바퀴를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 아니, 핸들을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 바퀴가 이렇게 바뀌어서 차가 오른쪽으로 갑니다. 여러분들이 느끼고 있든 느끼고 있지 않든 오늘 아침에 올 때 그런 일들이 수없이 반복돼 가지고 여기까지 왔어요. 자, 그래서 그거를 내가 그림으로 이렇게 그려놨습니다. 어떻게 생겼느냐면, 내가 오늘 이 그림을, 이 그림을 뭐 이렇게 외운다거나 이런 거 절대 할 필요 없고 이 느낌만 딱 받으면 돼요. 자, 지금 여기